이 새끼! 뒤져! 역시 자크엠이야! 속너 확실하구만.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어주니까 아주 좋다고 와서 먹는 꼬리만.
진실의 방으로.
또! 또! 조용히 하세요? 이번에야말로 오로라를 한번 해볼까요?
어차피 집에 있으려고 했어.
그래. 이거는 내가 직접 여명카이저를 함으로써 보여줘. A, 어차피 AD야. 어차피 AD야. 소마토.
불금, 치맥, 그리고 기만.
쌀게도 보단 작군. 아, 하이머딩거 내가 원래 모데카이저 이기면 걔 바른다고 했는데 최근 사실 전적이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구구가가? 아, 왜 세 대나 때려야 돼? 문어다리도 씨발 두 대 때리면 망가지는데. 됐어, 라인 땡겨. 이제 W 찍어.
안녕하세요. 쿡방 많이 망했나요?
네. 흐흐, 머스타드. 아, 존나 열받네. 나이스! 나이스! 이거라도.
음?
이게 움직이는 거 보니까 근처에 있나 보다. 딩거가. 저건 딩거가 있어야지만 움직여. 좋아, 나름 딜교 나쁘지 않았어. 설계도 못난 작군. 이 새끼! 뒤져! 역시 자크엠이야! 속너 확실하구만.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어주니까 아주 좋다고 와서 먹는 꼬리만. 이거 헤르메스부터. 그 다음에 라일라에 가도 늦지 않아. 나에게 다 생각이 있어. 움직임으로 승부 봐야 돼.
진실의 방으로.
조용히 하세요! 궁! 내가 뭐라 그랬어? 헤르메스 가라 그랬지. 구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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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딩거 들고 이렇게 져버리다니. 짠하군. 뭐 드래곤 인용쯤이야. 뭐하니? 뭐하니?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요네! 아, 뭐하냐고 갑자기! 정신 차리라고!
진실의 방으로.
또! 또! 조용히 하세요? 아, 저 노루 새끼! 저 씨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저 노루년 진짜 계열받네. 쟤 때문에 지금 다 망했어. 아, 왜 이렇게 아파. 수아야, 진정해.
진실의 방으로.
내 친구 있어? 아니, 이년은 왜 여기 있지? 아, 진짜 이 요네 야스오는 좀 캐릭터 없애버렸으면 좋겠네, 진짜. 내가 저번 시간에도 한 말이지만. 아, 이용은 좀 그런데.
존나 안 부서져! 아, 진짜 저 정신 나간 놈.
진실의 방으로.
얼른 갔었어야지, 친구야. 왜? 왜 안 가? 왜? 왜? 뭐? 해보자고? 내 엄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너네 bottom 터져? 그래봐야. top은 파봐야 도움이 안 돼. 정령 영상 가.
음?
정신 나간 년 아니야, 이년 진짜? 또 뒤지겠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아, 진짜 저 노루 새끼. 자크랑 듀오면은 내가 이해하겠어. 아, 요네 자크. 넌 이리 와. 다 줄게. 뻥이야! 제발!
적이 전장을
연속kill 차단. 좋아! 요네 한 건 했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네도 똥 싸도 후반에 갑자기 크면 괴물 되는 그런 챔프지. 누르면 또 올라오네.
진실의 방으로.
난 이제 빠질게요. 빠져줘! 아리가또. 으아! 아, 이년 진짜 존나 오네, 개씨발년이. 칭찬 고맙습니다.
와, 자크 잘하는데? 너도 뒤져봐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용히 하세요! 오르빨 주제. 오르 아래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탑승리. 이 뭐냐 이거? 뭔 새끼를 이렇게 많이 깠지? 이렇게?
진실의 방으로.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거 해줘야 돼. 그럼 자크가 반응이 올 거야. 나의 방금 텔에 감탄해가지고. <laughs> 역시 일단 자크 내 편. <laughs> 넌 내가 데려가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주변에 아무도 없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은 최대한 살아야 돼. 더블 듀오니까.
빵빵햄소리님 10개. 우리 편 자크.
맞아, 지금 조심해야 돼. 까딱 잘못했다가는 지금 진짜 까딱 잘못하면은 지금 더블 듀오여가지고. 흐흐 머스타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저 릴리아냐 진짜 초반에 존나 와가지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진실의 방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 더블
어찌하면 좋단 말인가. 이를 어찌하면 좋단 말인가. 이길 수가 없다. 아, 이거 더블 듀오라서 죽으면 선혈도 쓸 수가 없고 진짜 미치겠네.
진실의 방으로.
나 살려줘!
더블
구구까까? Bottom이 딜이 제일 잘 안 나왔네요. 아니요, 요네 딜량 2등, 자크가 1등, 나 3등, 루시안 4등. 난 진짜 이래서 듀오가 싫어. 왜냐? 우리 팀 듀오? 잘하지. 나쁘지 않아. 근데 문제는 적팀 듀오는 더 세다라는 거야.
김유돈님 10개. 듀오도 갈라쇼를 시전하다니 이게 정치의 신.
발차기.
Yeah. Oh,
발차기.
yeah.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